절 본문을 대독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아멘. 두 번 읽겠습니다. 설교 제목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 아멘. 예. 지난 수요일, 금요일 또 예, 오늘에 예, 계속 이어서 우리 마, 어, 요한복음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같이 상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아마 어, 설교가 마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구절은 거의 같은 구절인데 어, 제목은 각각 다른데 그 핵심과 어, 주요 내용은 어, 신비 속에 예수라는 그 핵심의 주제를 꼭 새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본문에 예수 안에 거한다, 예수께 붙어있다라는 그 말씀은 결국 예수님과 나와 친밀한 그 관계가 계속 유지되는 것. 예수님 안에 거하다, 예수님 안에 붙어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나와 친밀한 관계, 그 관계가 바로 붙어있다, 예수 안에 있다. 그러면 예수님과 관계가 친밀하려면 예수님 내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늘 경험하고 살아야겠죠. 주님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그 사랑을 늘 내 안에서 누리며 살아야겠죠. 예. 내가 왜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해야 되냐? 내가 오늘 이 아침에 나와서 왜 예수님을 찬양해야 되냐? 내가 예수님을 경배해야 되냐? 내가 왜 예수님 앞에 헌금을 해야 되냐? 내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왜 복종을 해야 되냐? 그 이유, 그 이유가 뭡니까? 다 쉬는 이 시간에, 다 잠자는 이 시간에, 이, 이 시간에 나와서 왜 예수님을 내가 경배해야 되지? 나는 은혜 받은 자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나는 다시 산 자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나라 천국을 나는 유업을 얻은 자입니다. 내가는 그 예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님을 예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나는 받고 그 말씀대로 살고 싶습니다.
그 친밀한 예수님과의 그 관계, 그 교제가 끊어지지 않는 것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 그러니 그 은혜 안에 거하고 그 주님과 친밀한 교제가 깨지지 않기 위해서 어떤 것에도 굴복하지 않는 것. 이게 예수님 안에 붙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방해하는 모든 것에 저항하는 것. 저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버티고 견디는 것. 그리고 주님 일에 책임을 지고 주님과 동역하는 삶. 그리고 내 삶의 결과가 어떠하든지 주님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불평 불만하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 나는 왜 항상 이래요? 난 항상 왜 이래요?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맞습니까? 라고 불평 불만하고 하나님께 삿대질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야, 하나님이 뜻이 있으실 거야. 내게 어려운 일이 닥쳐왔다면 분명 내게 무슨 문제가 있을 거다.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다. 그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그 주님이 주시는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때로는 나의 죄 때문에, 나의 허물 때문에 징계가 찾아올 수 있어요. 하나님 나에게 채찍질을 가할 수 있어요. 그 대가를 달게 받을 수 있는 신뢰가 있는 사람, 그들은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주님 안에 있는 사람, 주님께 거하는 사람, 주님께 붙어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한결같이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 아멘. 과연 그러면 내가 그렇게 주님 안에 잘 거하고 있는 사람인가? 내가 주님께 잘 붙어있는 사람인가? 그러면 무엇을 보면 안다고요? 지난 금요일날 내가 무엇을 기도하고 있는가? 내가 무엇을 구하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기도의 내용들을, 기도하는 목적들을 잘 살펴보면 내 기도의 내용을, 내 기도의 제목을, 내 기도하는 태도를, 내가 기도하는 그 이유와 목적과 내 내면의 세계를 가만히 살펴보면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아멘. 과연 나는 무엇을 구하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기도하고 있고 무엇을 과연 이루고 싶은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한다고 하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요. 그 나라를 위해서 살게요. 그러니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구한다고 하면서 사실은 실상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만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정욕을 위해서 구하지 않나요.
우리 하나님 영광, 하나님 영광, 하나님 저 하나님의 사랑받았어요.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어요. 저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래요 하면서 사실은 자기를 위해서 살지 않는가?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살지 않는가? 자기 욕구 충족을 위해서 하나님이라는 분을 때때로 이용하려고 하지 않는가? 그런 이기적인 마음이, 그 불신과 불신앙의 모습이 자꾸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에게 손짓합니다. 천국 갈 때까지 그렇게 돼요. 왜? 우리는 육신을 가졌으니까. 그것을 이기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정욕적인 기도를 이기게 하옵소서. 자, 야고보서 사 장 일 절로 삼 절 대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너희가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열심히 구했는데요. 근데 왜 얻지 못하죠? 열심히 간구했는데요. 근데 왜 응답이 없죠? 구해도 구해도 받지 못하는 것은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기 때문이다. 절대 하나님은 시간치 아니하시는 분이다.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응답을 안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내게 문제가 있다. 하나님은 절대 속지 않는 분이다. 아멘. 아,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기도해도 왜 속사람이 변화가 되지 않을까? 열심히 기도하고 금식하고 철야하고 하는데 내 속사람은 왜 변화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도하는데 내 마음속에 평안이 없을까? 왜 안식이 없을까? 늘 불안하고 근심과 걱정과 염려, 초조하고 긴장하고 짜증나고 불평 불만이 가득하고, 왜 예배 생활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고 한다는데 왜 내 마음은 왜 그럴까? 왜 이렇게 평안이 없을까? 사실은 이 정작 구해야 될 것은 구하지 않고 헛된 것을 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이유와 기도하는 목적을 상실해서 그래요. 아니, 그렇게 기도하는데 대한민국 사람처럼, 대한민국 한국교회 성도들처럼 예배 많이 드리고 기도 많이 하고 밤에 기도하고 철야하고 금식하고 새벽에 기도하고 낮에 와서 기도하고 특심 기도하고 작정 기도하고 무슨 기도하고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근데 사회적인 지탄이 돼요. 교회 안에서도. 잘못 구해서 그래요. 기도의 본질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기도의 본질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오늘 본문, 대독해 주신 본문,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요것만 꽉 잡고 있어서 그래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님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응답한다고 이루라 하지 않았습니까? 밤새 철야를 하죠. 근데 이 구하는 이유가 뭐예요? 근데 무엇을 구하냐, 무엇. 주님 무엇을 구하라고 하셨는가? 주님이 원하시는 것, 주님이 구하라고 하는 것, 그걸 구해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해라, 그 얘기죠. 네가 원하는 것 말고 내가 원하는 것 좀 구해라. 내가 원하는 것은 영생이다. 내가 원하는 것은 거룩이다. 내가 원하는 것은 성결이다. 내가 원하는 것은 너의 안식이다. 내가 원하는 것은 네 안에 사랑이 있기를 원한다. 내가 원하는 건 너 안에 믿음이 있기를 원한다. 아멘. 자, 그래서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 안에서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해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 전제 조건과 그 구할 제목. 예, 제가 어제도 이루리라 라는 단어를 또 원어 사전을 찾아가지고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루리라, 이것은 어떤 조건에 의해서 된다, 어떤 조건이 완성된다, 어떤 조건이 성취된다는 뜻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루리라고 하는 것은 전제 조건이 있다, 그 얘기죠. 뭐예요? 가르쳐 주셨잖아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게 붙어 있고 그렇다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것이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네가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소원하는 것, 그 말씀, 그것 구해라. 아멘. 결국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이루라는 겁니까? 예수요, 예수. 예수를 원하라. 나를 원해라. 나를 가져버려라. 나를 통째로 가져라. 예수 안에 다 있다. 입을 거 주세요. 먹을 거 주세요. 이것 주세요. 돈 주세요. 내 자식 이렇게 해주세요. 성공하게 해주세요. 장사 잘 되게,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다 그거 이방인들이 구한다. 나를 구해라. 나는 천지 만물을 창조한 창조자가 아니냐. 나는 지혜 하나님이 아니냐. 능력의 하나님이 아니냐. 전지한 자가 아니냐. 전능한 자가 아니냐. 근데 내게 가지고 있는, 내 손에 있는 거 그것만 구하고 왜 나는 구하지 않냐 이거죠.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좀 구해달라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필요 없고요. 하나님 손에 쥐고 있는 그거나 좀 주시죠. 뭐 하나님 관심 없어요. 하나님 내게 필요한 거 하나님 손에 있는 거 그거예요, 그거. 그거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손을 안 펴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구하십시다. 예수를 원하시고 예수를 구하고 그의 말씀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구하십시오.
사랑의 열매를 구하십시오. 아멘. 그렇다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면 그 안에, 그 안에 우리가 원하는 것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더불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복음을 누리는 거예요. 무릇 복음 안에 거하는 자는 그 복음으로 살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그 예수구나. 성령의 충만함이구나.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구하라는 것이구나. 그럼 결국 영생을 취하게 됩니다. 그들이 헐벗게 되겠냐. 복음을 전하는 자는 복음으로 살리라. 열심히 밭을 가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마라. 열심히 밭 가는 그 소에게 먹지 못해 입에다 망을 씌워버리면 어떻게 그 일할 수 있겠냐? 힘을 내겠냐? 소들이 마음껏 일하다 시골에서 그 소들이 밭 가는 거 농 가는 거 보셨죠? 그럼 막 거품을 풀풀 내면서 지쳐가지고 소가 밭 갈다 농 갈다가 그러면 이제 이 그 소 주인이 일단 풀어놓죠. 그럼 막 가가지고 지치니까 막 풀을 뜯어먹고 개울에 가서 물도 마시고 내버려둬요. 힘을 얻어서 또 밭을 가고 논을 갈죠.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자, 말씀을 전하는 자, 말씀을 전하는 자는 그 말씀을 전하는 것 때문에, 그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부터 공급을 받아 산다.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역시 우리도 그 복음 안에 들어오면은 입에 들어오는 게 있다 그거예요. 삶이 영, 삶이 풍성해진다. 복음 안에 풍성한 사람이 삶이 헐벗겠냐 그 얘기예요. 하나님 그것도 원치 않으신다. 헐벗고 사는 것도 하나님은 원치 않으신다. 먼저 복음 안에 충만하면, 하나님을 얻으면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그래서 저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로 삼십삼 절 대독하겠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 제가 구했는데 구하면 모든 것을 더해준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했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해준다고 했는데 나는 왜 더해지는 것이 없나요? 기독교들 가운데 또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과연 그의 나라를 구했는가, 그의 의를 구했는가, 자기 자신의 기도의 이유와 목적을 잘 살펴보십시오. 절대 하나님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절대 시간하지 않습니다. 또는 조건을 달아서 그래요. 순수하지 않아서. 이것도 많이 속는 겁니다, 기독교인들이. 제가 열 기복적이 돼버리는 거예요. 기복적이라는 것은 율법적이라는 겁니다. 인과응보. 이렇게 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주셔야죠. 이렇게 지켰으니까 복 주셔야죠. 이렇게 했으니까 나에게 축복해 주셔야죠. 라고 당연한 것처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것이 기복이 되는 겁니다. 그게 기복신앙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내가 구했으니까, 그렇게 삶을 살았으니까 당연히 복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시 되니까 결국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사실 목적이 아니고 그것은 빌미인 거예요. 무언가 얻어내기 위해서 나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합니다. 빌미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 속지 않아요. 조건을 달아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줄 거야. 하나님은 진실을 원하셔요. 하나님은 그 마음을 원하시더라. 아멘. 그것도 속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로 십삼 절 한번 더 읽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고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크, 엄청난 말씀이죠. 엄청 좋아하는 말씀이죠. 최고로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요것만 가지고 열심히 구하죠. 다 된다 이제, 다 된다. 나는 다 된다 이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나 함께 계시고 하나님 내 아버지니까 나는 이제 만사형통이야 이제. 나는 다 돼, 다 돼. 약속했잖아. 이 말씀을 붙이고 이마에다 붙이고 그걸로 쓰고 마음에다 새기고 암송하고 밤새 기도합니다. 근데 되는 게 없어요. 갈수록. 그런 분들이 갈수록 되는 것이 있으면 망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갈수록 되는 것이 없어야 맞습니다. 왜? 잘못 구하고 있으니까. 정욕적으로 구하는 겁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면 생선 대신에 뱀을 줄 자가 어디 있겠냐. 이 땅에서 아무리 악한 부모라도 자기 자식한테는 좋은 거 줄 줄 알지 않냐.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얼마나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시겠나요.
얼마나 하나님은 최고의 것을 주고 싶어 하시겠냐. 그것을 구해라. 그것을 찾아라. 그것 달라고 좀 두들겨라. 근데 주시려고 하는 그게 뭐라고요? 성령을 구하라. 근데 그 뒤에는 안, 읽, 안 읽어요. 앞에만 읽어요. 그게 시험에 드는 겁니다. 성령 충만하면, 예수 있으면 다 있어요. 다. 아멘. 기도의 본질을 잘 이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오후부터 이십육 일 오후까지 무슨 기도회 한다고요? 특신기도회. 특신기도회 준비하면서 주님, 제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제가 뭐라고 특심기도 때 뭐라고 외쳐야 될까요? 특심기도 하자고 왜 특심기도를 해야 되는지, 왜 무엇을 외쳐야 될까요? 주님이 말씀을 또 떠오르게 해주셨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육 절로 팔 절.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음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할 시기가 굉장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타락할 때입니다. 아주 하나님 배신하고 우상숭배하고 악할 때요. 선지자들이 활동한 시대는 백 퍼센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할 때입니다. 타락할 때요. 선지자들의 사명을 가지고 목숨을 걸고 외치죠. 그때 당시 선지자들은 죽을 각오 외치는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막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막 수렁에다 갇히기도 하고 막 그렇죠? 막 고난의 떡을 먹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종을 그랬잖아요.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외치라라고 하는 것을 외치는 게 선지자예요. 아멘. 강단의 목회자도 하나님이 이거 외쳐라, 이거 전해라 하는 거 외치는 겁니다. 그 전하는 겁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하신 하나님의 소리가 들렸는데 외치라. 뭘 외칩니까 하나님? 외쳐! 대답하되 내가 무엇을 외치면 되겠습니까? 무엇을 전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무엇을 전하면 되겠습니까? 일생에 무엇이라고 외쳐야 됩니까? 일생에 무엇을 전해야 되겠습니까? 외쳐라. 무엇을 외칩니까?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정욕적인 것, 이 땅의 것 아무리 구하고 또 구하고 또 구하고 그것이 너희로 하여금 영생을 주겠냐? 너희가 구하는 그 육신의 것이 너희들에게 생명을 주겠냐? 그는 풀과 같다. 풀의 꽃과 같다. 다 하나님이 불어버리면 다 사라질 것들이다. 무엇을 구해야 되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제발 말씀을 구해라. 말씀대로 살도록 그것을 구해라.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내게 힘을 주세요. 말씀대로 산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 뜻대로 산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내 가족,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고, 예수를 몰라서 지옥 가는 사람들을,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긍휼히 여겨서 그들 영혼을 살리는 것, 그게 바로 영원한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나의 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의 결론을 오늘 내리겠습니다. 기도의 목적은 예수이어야 한다. 그래서 예수를 구하십시오. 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십시오. 성령이 충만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내 안에 예수님이 충만하면 그 안에 구하지 않는 것들이 다 들어있다. 성경은 어디도 이 세상의 것을 구하라고, 복을 구하라고 하는 것은 한 군데도 없어요. 하나님은 내가 복이다. 내가 복의 근원이다. 이미 창세기부터 천지창조해가지고 하나님이 다 줬어요. 지배해, 정복해, 다스려, 다 네 거다. 복을 선포하셨습니다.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권리만 가지면 돼요. 얻을 수 있는 자격만 가지면 됩니다. 그게 예수 안에 있으면 그것들은 더불어 주시는 겁니다. 아멘. 복을 구하라. 절대 없어요. 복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구하면 다 있다. 오직 모든 문제 해답은 예수예요. 아멘. 복음 안에 다 모든 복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 복을 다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